예, 오늘 제 주, 질의의 주요 요지는 이원석 총장의 존재가 대한민국 가장 우뚝 서 있는 검찰총장으로서 어떤 존재감과 무게감을 갖고 있느냐라는 게 제 질의의 주요 요지인데요. 아까 김의겸 의원님 질의 중에 수원지검 이 차장은 뭐 총장 입장에서 볼 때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듯하게 말씀하신 것과 인사청문회냐라는 그런 답변에 대해서는 큰 유감을 표합니다. 일개 정말 평검사라도 그러한 제보, 비리 제보가 잇따르고 있다는 것은 총장께서 반성을 하셔야 되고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정권이 말 그대로 레임덕 내지는 권위가 잃고 국민의 신뢰를 상실하는 계기는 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leak, 즉 드러날 때, 제보될 때, 권력형 비리가 제보되고 그 다음 순서는 그 권력형 비리를 엄정하게 감시하는 검사의 비리가 제보될 때 권력이 말 그대로 내리막길 것은 그런 측면에서 유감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원석 총장님의 취임사를 보면 법불아귀 이런 한비자의 사자성어를 쓰셨는데 검찰의 법 집행에 예외도 혜택도 성역도 없다. 그러나 야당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제가 느낀 지난 일 년 반 동안의 것은 예외도 있었고 성역도 있었고 혜택도 있었다. 반면에 한 사람에 대한 무지막지한 검찰 탄압, 야당 탄압이 진행됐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총장님께서 하신 취임사가 맞지 않는다. 대검이 지난 일 년 동안 낸 보도자료를 제 우리 총장님 취임한 이후에 보도자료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 보도자료의 내용들은 주로 어, 뭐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제 눈에 들어온 것들은 임금체불, 가상자산, 기술 유출, 전세사기, 마약, 피해자 인권, 서민 대중피해 대응. 그 외에 나머지는 거의 무슨 회의를 한다든지 우수사례 표창을 한다든지 그게 대부분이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또 이원석 총장의 이재명 대표 수사에 대한 입장문은 한 두세 개밖에 없는데 토착 비리의 중대범죄다라는 취지의 그런 말씀, 영장이 기각됐을 때 당대표라는 입장을 감안한 방어권 보장 차원 아니냐, 요 두 가지 정도만 눈에 띄고 억수로 말을 아낀 느낌, 대검의 입장문에도 말을 아낀 느낌, 오늘도 그런 느낌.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내 임기 동안, 우리 총장 임기 동안 내가 결실을 맺고 매듭을 져야 될 내 과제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정치 수사는 한동훈 장관, 나머지 수사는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역할 분담이 되어 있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혹, 의심이 지울 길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밑에 부장들, 과장들 정말 밤새도록 눈코 뜰 새 없이 그렇게 몰아붙이고 일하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만기친람이라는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러나 정치 수사에 대해서는 말을 아낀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 나와서 두 차례의 체포동의안 설명을 했습니다. 증거관계가 다 빼곡히 들어있는 것이었습니다. 대검에서 한동훈 장관에게 증거관계를 보고했으니까 가능한 얘기죠.
제안 설명을 하려고 하면 저희가 자료를 법무부에다가 전달해 줘야 됩니다.
자, 이거 보세요. 조선일보의 일 년치 톱기사 분석 자료입니다. 뭐 특별히 조선일보를 찍은 이유는 아무래도 사회적 영향이 크고 또 주로 많이 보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제 언론을 탓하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십삼 년 구월까지 이렇게 놓고 보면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일면 톱 기사가 무려 서른세 개. 그리고 경제 민생, 경제 민생은 카테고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자리부터 시작해서 물가, 성장률, 뭐 기타 등등 마흔한 개. 한 사람에 대한 대한민국 굴지의 신문 일면 톱 기사가 십 퍼센트가 넘어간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럼 조선일보에다가 <laughs> 문의하실 내용일 것 같습니다.
아, 그 좋습니다.
네.
의견을 물었는데 예, 그렇게 말씀하시군요. 수원지검 이 차장에 왜 이정섭 차장이냐라는 것을 묻는 겁니다. 서울중앙지검에서 공정거래조사부의 부장이었죠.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를 하지 않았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수원지검 이 차장의 역사가 어떻습니까? 김경록 차장, 유능한 분이죠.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유능하다고 했어요. 근데 감사, 어느 날 갑자기 감사원의 법률자문관으로 딱 파견 보내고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번에 사직했어요. 김영일 차장, 모르겠습니다. 일 년간 딱 근무시키고 이번 대구 서부지청장으로 갔습니다. 난데없이 수도권의 중앙지검 정말 그 중요한 공정거래조사부장을 하던 사람을 과거에 이분이 했던 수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역사를 우리가 아는 거예요. 이분을 수원지검 이 차장으로 보내고 여기서 이재명 수사 전담팀장을 하라는 게 언론 보도입니다. 그러던 차에 우리 김의겸 의원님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제보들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필연을 자초하는 겁니다. 사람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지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끝나고 정부 여당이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까지도 뭐라고 그랬습니까? 반성한다. 국민은 왕이다. 국민의 말씀 무조건 옳다. 정부 여당도 통합하고 수용하고 포용하자. 민생 중심의 경제 운영하자. 라고 하는데 이렇게 굴지신문의 일면톱에 일 년 내내 십 퍼센트가 넘도록 한 사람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그것이 일면톱으로 오는 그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그것이 윤석열 정부가 민생경제에는 정말 관심이 없구나. 정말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능력이 없구나. 그 맨 중심에 미안하게도 이원석 총장이 이끄는 대한민국 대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사는 마치 이원석 총장이 지휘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 한동훈 장관이 지휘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제가 이것이 오늘날 이원석 총장님의 존재와 무게감에 대한 평가입니다.
네.
하실 말씀 있습니까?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하십시오.
예. 의원님, 저는 공직을 제 존재감을 알리기 위해서 수행하지 않습니다. 저한테는 소명하고 책무가 있습니다. 검사에게 권한이 있다고 하지만 저는 제가 검사 생활을 하는 동안 권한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저한테 의무와 책임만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해왔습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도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제 책임하에 합니다. 장관은 정무직 공직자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여러분들과 의원님들과 또 여러 대화를 나누고 질의응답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지금까지 세상 사는 동안 남이 저를 알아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고 제가 남을 알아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제가 모자란다고 생각하고 살아왔습니다. 이정섭 차장에 대해서 왜 수원지검 이 차장에 보냈느냐 하고 물어보신다면, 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에 있을 동안에 어느 공정거래조사부장도 할 수 없었던 일들, 예를 들면 재벌에 대한 수사, 심지어 철강 제강사, 종합보험의 담합, 그리고 어, 빌트인 가구에 대한 담합, 뭐 좀 우습게는 아이스크림 담합까지 국민 물가를 잡고 경쟁 질서를 바로잡는데 제가 보면 다른 공정거래부장보다도 몇 년 할 일을 했습니다. 우수하다고 평가해서 수도권에 있는 차장검사로 보임을 했습니다. 만약에 정말 죄송스러운 말씀입니다만은 이정섭 차장이 수원지검 이 차장으로 안 갔으면 이정섭 차장에 대해서 이런 의혹이 제기가 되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정섭 차장에 대해서 제가 제 눈에는 그렇게 고위검사로 안 보인다고 했는데 한 명 한 명 직원들, 실무관들, 수사관들, 검사들 제가 다 소중하게 생각하는, 제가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구성원입니다. 이정섭 차장도 어 제가 뭐 시니어가, 시니어로 안 본다라고 하는 것은 무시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고위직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수원지검 이 차장은 이정섭 차장이 안 가더라도 수원지검에서는 현재 남겨진 사건들에 대해서 검사와 수사관들이 자기 의무고 책무라고 해서 충실히 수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인사청문회처럼 그렇게 말씀드린 점이 그 부분이 불편하셨다고 하시면은 제가 유감이긴 합니다만 다만 어느 특정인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보다 이정섭 차장이 했던 수사나 재판에 대해서 말씀 주시는 것이 그게 국정감사에서 저희들이 답변드리고 할 내용 아닌가 그런 취지로 말씀드린 겁니다.